오늘의 십 분 말씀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오늘 본문은 두 개의 비유를 담고 있습니다. 둘 다 하나님 나라에 관련된 비유입니다. 첫 번째 부분은 과부와 재판장의 비유입니다. 두 번째 부분은 바리새인과 세리의 비유입니다. 첫 번째 비유는 전장 십칠 장 예수님의 두 번째 오심, 즉 복음의 완성, 하나님 나라의 완성과 연관되어 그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기까지 믿는 자들의 태도에 대해 비유로 가르치시고, 두 번째 부분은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비유로 가르치고 있습니다. 둘 다 하나님 나라와 연관은 되어 있지만 다른 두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따로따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부분은 일 절서부터 팔 절 과부와 재판관의 비유입니다. 이 비유는 바로 전절인 십칠 장 삼십칠 절에 그들이 대답하여 제자들이 물어보는 건데요. 주여, 어디 오리이까 이르시되 주검이 있는 곳에는 독수리가 모이느니라고 말씀하시는 부분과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나라의 완성이 어디서부터 오느냐는 제자들의 질문에 연속선상에 있는 예수님의 답변입니다. 예수님이 사용하신 두 인물들은 상반된 인물들입니다. 여자와 남자, 그리고 과부와 재판관, 즉 힘이 없는 자와 힘이 있는 자의 비유입니다. 일 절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신다라고 성경은 이 비유의 목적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이 오기까지는 그 과정에는 우리가 낙심될 수 있음을 예수님께서 미리 말씀하시면서 이것을 이겨내기 위해 기도해야 할 것을 가르치십니다. 여기서 낙심하다라는 단어의 뜻은 때로는 지치다라는 뜻과도 연결이 됩니다. 신약의 서신서들을 보게 되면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다가 지쳐버린 믿음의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대표적인 서신서로는 베드로 후서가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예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분의 공의와 정의를 기다리시는데 지치셨나요? 오늘 성경은 우리들로 하여금 기도로 이것을 이겨내라 말씀하십니다. 기도는 말씀을 묵상하는 것이고 그것을 다시금 붙들어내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함께 말씀을 붙들어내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이 절에 그 재판관은 사회적으로 지위는 높지만 두 가지 특징을 알려줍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 즉 믿지 않는 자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사람을 무시하는 자라고 말을 합니다. 결국 교만하고 사회적으로는 힘이 있는 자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 절에서는 과부가 등장합니다. 과부는 그 당시 남편을 잃어버린 자로서 남성 중심 사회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힘이 없는 자의 상징입니다. 그 당시 여자는 법정에서 증인의 효력도 없었던 시대였습니다. 그는 미망인으로 법정에 금지된 남성의 영역에 혼자 담대하게 싸우고 있는 모습을 성경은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녀가 이렇게 무모한 일을 도전할 수 있게 된 것은 그녀의 억울함이라 삼 절에서 말합니다. 그녀는 정당했기 때문에 억울했던 것입니다. 성경은 그녀가 처한 그 억울함의 내용에 대해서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녀가 부당한 대우를 받은 것을 지금 재판관에게 호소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 절에 그 재판관은 그녀의 억울함을 한동안은 무시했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여러분들 억울하신가요? 때로는 세상이 우리들의 억울함을 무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 절에 그녀의 오직 하나뿐인 삶의 무기가 나옵니다. 그것은 끈기였습니다. 매일매일 그 법관을 찾아간 것입니다. 아마도 법정에서도 찾아갔을 것이고 집으로도 찾아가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이런 여인의 유일한 무기인 끈기가 그 불의한 재판관을 괴롭게 했다라고 성경은 표현합니다. 괴롭게 하다의 헬라 원어는 훔법비아조라는 단어로 권투 용어입니다. 상대방을 이기기 위해, 정복하기 위해 끈기 있게 주먹을 휘두르는 행위를 말하는 것입니다. 전 여기서 한국 어머님의 끈기가 생각납니다. 가격을 깎는 끈기, 끝까지 싸우는 끈기, 너가 죽나 내가 죽나 해보는 담대한 끈기가 떠올리게 됩니다. 그러면서 육 절서부터는 예수님께서 이 비유의 결론은 말씀하시면서도 목적은 정확하게 밝히시지 않습니다. 이렇게 끈질기게 매달리는 과부 앞에 불의한 재판관도 그의 억울함을 해결해 준다라고 이 이야기의 결론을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칠 절에 하물며 하나님께서 밤낮으로 부르짖는 믿음의 사람들의 원한을 들어주지 아니하겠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여기서 조심해야 하는 해석이 있습니다. 그것은 믿는 자가 끝까지 끈기를 가지고 기도하면 그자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꼭 들어주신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안 됩니다. 이 비유는 예수님의 재림과 연결선상에 있는 설명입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이 절 제자들이 그 재림의 날을 보지 못할 것에 대한 추가적인 설명인 것입니다. 그래서 일 절에 낙심하지 말고 낙심하게 되더라도 기도해야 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을 통해 궁극적인 구원과 심판은 온전히 이루어집니다. 그날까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신뢰하고 기다리도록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팔 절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팔 절은 우리들의 억울함을 풀어주실 것인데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하나님의 신실함을 끝까지 신뢰하고 믿는 자를 찾으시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할 것인가 안 하실 것인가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께 응답하고 모든 약속을 이루실 분이라는 그분의 신실함을 신뢰할 수 있는지를 물어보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에게는 분명 하나님의 정의가 지연된다라는 것을 경험하실 것입니다. 그때는 힘이 빠질 것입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기도해야 하고 견뎌야 합니다. 여러분들 신약 성경에서 구세주를 보내주신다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신뢰하고 날마다 성전에서 한평생 주야로 금식 기도한 한 할머니가 있습니다. 그 여인은 누가복음 이 장 삼십육 절에 등장하는 안나라고 하는 선지자 할머님입니다. 이 할머니는 일찍이 과부가 되고 분명 수많은 부당한 일을 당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과부는 끝까지 하나님의 신실함을 신뢰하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이 할머니는 구세주 아기 예수를 만날 수 있었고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그녀는 아기 예수를 만난 것만으로도 하나님께 감사하고 이 구원의 소식이 시작되었음을 많은 사람들에게 나누었다라고 성경은 증언합니다. 예수님께서 불의한 재판관을 하나님의 역할로 사용하신 것은 불의한 재판장도 끈질긴 과부의 억울함을 들어주시는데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은 어떻겠느냐라고 우리에게 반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불의한 재판장과 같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동일하게 과부는 믿음의 사람들과 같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의 신음에도 반응하시는 분이십니다. 단지 그분께서 예수님의 재림을 지연하시는 이유는 한 사람이라도 더 회개하기를 바라시는 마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품고 내가 지칠 때마다 기도하셔야 합니다. 말씀을 붙드셔야 합니다. 과부에게 있어서 불의한 재판장은 유일한 소망이었습니다. 우리에게 유일한 소망은 하나님이십니다. 과부가 단호하게 끈질기게 그녀의 미래의 희망을 재판관 손에 맡기듯이 우리들도 우리의 모든 소망을 하나님 아버지께 맡깁니다. 그래서 기도해야 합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칠 절 쉬지 말고 기도하라. 로마서 십이 장 십이 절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골로새서 사 장 이 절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 두 번째 비유는 구 절서부터 십사 절로 바리새인과 세리의 비유입니다. 여기서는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기까지 믿는 자들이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를 비유로 들어 가르치십니다. 비유의 배경은 그 당시 바리새인들은 하루에 최소 두 번, 오전 아홉 시, 오후 세 시에 출애굽기 이십구 장을 근거로 두 번 성전에 올라가 기도하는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문장 구조는 단어들의 수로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를 한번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절에 성경은 바리새인의 기도에 대한 배경 설명을 총 다섯 단어로 표현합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라고 바리새인의 기도를 다섯 단어로 표현합니다. 그리고 바리새인의 기도 자체는 총 스물여섯 개의 단어로 기도합니다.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이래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하지만 세리의 기도 배경 설명은 총 열세 단어로 바리새인의 다섯 단어보다는 더 많이 표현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십삼 절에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라고 기도의 자세를 열세 단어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의 기도는 단지 다섯 단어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입니다. 바리새인의 기도 자체는 스물여섯 개의 단어로 이루어졌지만 그 기도 내용을 보시게 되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기도가 아닌 본인의 의를 드러내는 기도로 가득합니다. 하지만 세리의 기도는 짧은 다섯 단어로 이루어진 본인이 죄인됨을 고백하는 기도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세 가지 사실을 보여줍니다. 첫 번째, 바리새인의 기도는 과시와 행위적인 기도입니다. 하지만 세리의 기도는 조용히 눈에 띄지 않는 기도입니다.
두 번째는 바리새인의 기도는 남과 비교하는 기도이고 다른 사람을 정죄하는 기도입니다. 하지만 세리는 자신의 죄에만 집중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바리새인들은 하나님만이 거룩하다라는 것을 망각했습니다. 그리고 세리의 기도는 본인을 변호하지 않고 본인의 죄성, 죄인을 단순하게 인정하는 기도입니다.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를 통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자 하는 것은 십사 절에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가르쳐 주십니다. 오늘 본문을 깊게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제 자신 속에는 바리새인과 같은 오류가 있음을 종종 발견합니다. 십일 절에 바리새인의 고백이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한다라고 교만의 고백을 합니다. 하지만 저는 가끔 입으로는 고백을 안 하더라도 제 마음속으로 하나님, 전 이 바리새인과 같지 아니함을 감사합니다라고 오류를 범하는 제 자신을 발견하곤 합니다. 오늘 본문을 시간을 갖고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예수님이 정작 원하는 가르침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겸손하게 살라라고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교만 또는 겸손함으로 장식한 우리의 자세가 아닌 솔직한 우리의 모습을 인정하시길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고백함으로 우리의 만족을 얻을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우리는 겸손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우리는 죄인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현 주소입니다. 하나님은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우리들이 인지하고 고백하길 원하십니다. 의사가 환자를 치료하기 위해서는 정확한 병의 원인을 파악해야 합니다. 의사가 환자에게 원하는 것은 겸손한 모습이 아니라 솔직한 고백입니다. 때론 겸손의 모양은 치료에, 회복에 더욱더 큰 어려움을 주기도 합니다. 오늘 첫 번째 부분, 과부와 재판관의 비유에서는 하나님의 약속이 언제 응답될 것인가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그의 약속을 신실하게 이루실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끝까지 기도함으로 신뢰해야 함을 예수님께서 가르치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의 비유에서는 교만이나 겸손으로 치장한 기도가 아닌 나의 솔직한 모습을 인정하고 고백을 원하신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들의 믿음의 여정 가운데 우리가 지친다 할지라도 기도함으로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다시 붙들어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 내 기도에는 불필요한 장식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점검해 보셔서 온전히 하나님을 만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